찍어서 보내줘.
어?
저기 봐, 갈매기야.
맞아.
갈매기야.
갈매기야, 일로 와. 안 돼. 갈매기 떼가 올 것 같은데 내가 저 갈매기
자, 이거 라은이랑 유나랑 이렇게 싸고 있어.
이, 이쪽 앞쪽에 쓰세요.
쭉 봐봐.
엄마 이쪽 앞으로 조금 더 가세요.
어.
거, 거기 쓰세요.
이렇게 갈까?
응.
민준이 이리 와. 민준이도 같이 싸자.
배 봐, 배.
어디요?
어? 해 뜨는 거 보고.
어, 그러네.
자,
배도 보이네.
응.
이거 잡아줘. 어, 이거 잡아줘.
지금 지네, 배.
응. 춥다, 추워.
아, 이뻐.
지.
핫팩은 어디 갔어?
나 주머니에. 나도 가져갈래. 엄마도 해. 엄마 춥지 않아?
이리 와. 아파? 아니, 해 뜨는 것만 보고 가.
엄마 춥지 않아?
공주, 어? 하나 엄마나. 민준아, 우리 소떡소떡 먹고 약속했지, 그지?
그래도 엄마 생각해주는 건 라은이밖에 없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라은이가 엄마 생각해주는.
기다려줘야 되지? 어, 우리 소떡소떡도 맛있게 먹고 왔지?
사봤어, 이제 먹.
몇 분 남았냐고?
까?
이제 한 십 분 남았어.
귀여워, 이거.
좀만 기다려.
이거 줘봐. 이거랑 같이 모아. 이리 와봐. 그쪽 줘봐, 유나야. 조금 줘봐.
아, 손 시려.
끝. 이거 줘봐.
야, 일찌감치 한 대 출발한다.
사진 언니가 찍어줘야겠다.
그러게요. 어, 내가 찍을게.
나도.
어, 손 시려. 장갑 왜 안 가져왔지? <laughs> 손이 너무 시렵네.
유나 장갑 빌려줘. 유나야, 유나 장갑.
아니야, 됐어. 그 장갑 내가 어디에 껴. 아기 장갑을, 유나 장갑을. 작아서 안, 손이 안 들어가요.
너 따뜻하게 해주려고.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으면 따뜻하겠다. 그냥 붙어있으면.
어, 잠깐만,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옆으로. 아니, 여기로 앞으로 와.
아, 아.
어, 거기가 더 잘 보일 것 같아. 그치?
어?
엄마 빠지면 엄마가 어떡해?
어디 빠져?
여기. 바다에.
바다에 왜 빠져? 안 들어갈 건데, 내려오는 거 엄마 눈을
<laughs> 바다에 왜 빠져? 요, 요 앞에 저것도 있는데, 가드도 있는데 안 떨어져요.
안전망 해놔.
응.
아, 다음부터 꼭 매트를 꼭 갖고 와야 되겠다. 왜 안 챙겼지?
어, 추워.
다음부터 라은이랑 민준이가 엄마한테 얘기해줘.
그럴 수 있지.
챙기라고. 그래도 오늘 안 춥다.
지난번보다 확실히 안 추워.
어,
작년에 엄청 추웠잖아.
어, 작년에 진짜 추웠어.
어,
뭐야?
근데 그때는 높은 산에, 산이었으니까 엄청 높은 데 가서 봤으니까 추웠고.
우리는,
저거 뭐야?
라은이랑 민준이도 많이 컸네, 유나랑.
여기 좀 다, 미, 낮은 지대라.
엄마 저거 뭐야 저거?
뭐? 배?
주황색의 그 옆에.
공처럼 생긴 거? 우리 떠다니는 거? 저게 그거야.
부표?
부표.
부표 같은데.
어. 거기에다가 금을 던져놨다가 표시해 놓는 거야. 왜?
아, 아, 나 떨어지겠다.
아니, 떨어질 데 없어.
아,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어, 떨어질 데가 있어? 어, 떨어질 데가 있어?
어, 떨어질 때 있지. 맞아.
옆으로 가봐.
어, 너무 밀면 떨어질 수 있어요.
옆으로 가봐.
나 떨어진다.
옆으로 한 발자국만 가자.
어, 어, 떨어지면 안 돼요.
구조대원 없어?
있어, 있어. 옆으로, 옆으로.
유나 파묻혔는데 앞이 안 보이긴지.
물 출, 어, 물, 어,
<laughs> 유나 앞이 안 보여. <laughs> 파묻혀서 앞이 안 보여.
나
<laughs> 근데 되게 따뜻하겠다.
응.
되게 따뜻해 보인다.
어, 둘이 들어갔네.
<laughs> 이게 따뜻해 보이는데?
어.
이따가 나오면 얘기해줄게, 유나야.
엄마 이거 뒤집어 쓰실래요?
지금 볼 거 없어.
괜찮아요? 안 추워요?
구조대원 있다고?
괜찮아?
나 안 추워.
그래요? 괜찮아요?
응.
왜?
음,
모자도 있잖아.
엄마 구조대원 있어?
음,
어, 있어.
목도리랑 단단히 하고 나.
음, 잘하셨네.
유나야, 장갑 껴, 얼른. 이거 안 낄 거면 엄마 빌려줘. 엄마 손에 들어가겠구만. 어?
아니야, 내 손에 안 들어가.
유나야, 엄마 빌려줘.
아니야, 그리고 그거 저거야. 줄 있어. 줄 있어가지고.
배, 배에 타고 있어?
옷 속에 들어있어, 줄이. 그래서 뺄 수 없어요.
아, 줄이 있어?
어. 잃어버리잖아.
응.
그래서 나은이는, 나은이는 아침에 갈 때, 민준아, 이리로 올라와.
일어나, 연아야. 아, 자꾸. 아.
너 뒤로 좀만 더 한 발자국.
응.
어.
아, 못생겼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유나야, 장난하면 안 돼. 위험해.
저, 저기 있는 거 훔쳐가자.
날 서기 전에 와서 이렇게.
음.
뭐를?
경찰 아저씨가 잡아간다.
<laughs>
근데 왜 표시해 놓는 거야? 아우, 너무.
내 거, 그, 그물이 여기 있다고 표시해 두는 거야.
근데 왜, 왜 표시해 놓은 거야? 왜 굳이?
내 거라고. 안 그러면 내가 어디다 던졌는지 모르잖아.
이 넓은 바다에 표시가 없으면 어떻게 찾겠어, 그거를.
내가 그물을 어디다 던졌는지
응.
어, 맞아.
모르잖아.
표시해야지.
엄마, 저거 빨간색 떠 있는 거 있잖아.
응.
여기 오늘 경찰들 많이
서핑인 줄 알았어.
아, 그랬어?
동원했다.
음, 맞아. 여기는,
여기저기서.
나 저거 피크민인 줄
맞아요.
음.
여기는 유명하니까
알았어.
일로 와야 돼.
사람들 많이 모일 거 생각해서.
응.
줄 알았어.
아니.
맞아.
엄마, 배에 누가 타고 있어?
방에 타고 있지?
배에서 내려주게 해줘?
어,
운전하잖아, 운전.
그치.
아. 야.
어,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에, 떨어졌어. 에헤이.
자꾸 떨어지네.
에헤이.
앞으로 자꾸 숙여지.
자꾸 떨어지네.
떨어지네.
유나야, 가만히 좀 있어줄래?
그러니까.
어, 너 때문에 이게 자꾸 떨어져, 이거가. 이모가 잡고 있는데도.
이렇게 잠궈버릴까?
응.
<laughs>
너 나와? 너 나올 거야?
응.
이렇게 있을 거지?
거참 시끄럽네.
엄마 집에, 엄마.
응.
엄마 집에 가서, 엄마 집에 가서 고양이랑 놀아도 돼?
아, 보지 말라고 안 했어. 어. 할머니 집 가서? 어.
나 그냥.
안 돼, 안 돼, 안 시켰어.
밖에서, 밖에서겠죠.
제발.
그리고, 응.
우리 오늘 일찍 가야 돼. 내 학교 가는 날이 엄마 출근해야 돼서. 어.
오늘 간다, 오늘.
우리 설날에 또 와서 또 놀자. 어때?
안.
점심만 먹고 가야 돼.
어, 어, 어. 점심 만들 때까지 하면 되잖아.
점심 할 때까지 고양이랑 강아지 산책시킬 거야?
고마워. 누나, 누나는 강아지 데리고 가.
이제 또 그러다가 강아지 버리고 또 고양이한테 오려고. 어? 오늘 하나만 해.
나 고양이. 나 먹, 나, 나, 나 고양이. 너는 개? 싫어, 나 안 할래.
집에 가서 코코 봐줘, 코코. 집에 있는 고양이는 그걸로 데리고 올까?
참아줄래?
몇 분이야?
몰라. 시계 볼 수가 없네.
멍멍이 안 하는 순간 이렇게 하는.
아, 손 시렵구만. 아.
나 멍멍이. 오케이. 성민도 멍멍이. 나 살려줘, 나는.
<laughs> 깜찍이들이네.
<laughs> 오케이.
<laughs> 다 멍멍이야, 그럼?
어, 야옹이는 못 만져. 누나가 목욕해서.
아니야, 고양이는 만질 수 있는데 안아주지 말라고.
몇 분이에요? 이십 몇 분이에요?
알았어, 안아주지 말고.
삼십구 분?
어.
오 분 남았어, 오 분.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남았대.
오 분 정도 남았어요.
그거 하려면 어떻게 하냐?
안녕하세요.
카메라로 들어가야죠.
마, 오 분 남았대.
저거.
어,
이 카메라, 예, 그거 눌러야죠.
오 분밖에 안 남았네.
어, 오 분 남았어요.
그 다음.
그럼 동영상, 동영상을 누르시고요.
아니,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유나가 이렇게 숙이고 있어가지고
눌렀어. 그 다음.
그 다음 저거.
<laughs> 돌리고 있었는데 유나가 이렇게 숙여가지고 얘가 맞았어.
빨간 거? 응, 그거 눌러야죠. 어, 손 시려.
<laughs>
어, 유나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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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이렇게 하고 있었,
누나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게.
아, 장난쳤어?
내가 이렇게
옆으로 와, 민준
누나가
녹이려고 이렇게 하고
할머니 안 보여.
장난쳤어.
있었는데 유나가 이렇게 숙여갖고 얘 맞았어.
옆으로, 어. 어머, 보여?
나오는 거야?
응, 나오죠.
음, 그랬구나, 유나가.
음, 아, 장난 너무, 장난 너무 심하게 치지 마세요.
잠깐, 잠깐. 아, 아니, 나 그냥 이렇게 목 비비려고 하고 있는.
타이밍이 별로 안 좋았어.
아, 잠깐. 나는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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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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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어떡해.
뭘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셋이 같이 혼자 있어.
에이.
귀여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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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우리 저쪽 주택으로
네?
유나랑 자리 바꿔, 유나야.
젊은 사람들 세 명
나나
어, 그래.
응.
너, 너 유나랑 자리 바꿔.
목에 동백, 목이 보이거든?
응.
자리 바꿔.
얼굴이 추워 보여.
유나가 오른쪽으로 가. 이렇게 해서 자리 못 바꿔?
아,
나와.
어, 저쪽으로 바꿔.
그렇구나.
목 따뜻해야 돼.
그러면 돼. 그럼 누나 쪽이 좀 낫다.
맞아요. 목이 중요하죠. 목을 싸는 게 중요하죠.
응.
맞아.
젊은이들 지금 목이 찬 다 다들.
라비.
얼른 자리 바꿔.
근데 젊은 사람들 열이 많아가지고
음.
아, 나
괜찮을 거예요. 저렇게 봐도 따뜻할 거예요. 안 추울 거예요.
눈 아파서 눈물이 피가 나, 눈물에서. <laughs> 아니, 눈에서 피가 나오고 있어.
유나야, 라은아, 얼른 똑바로 서.
야, 그런 말이 있어.
옆으로 가.
울면서 웃으면 똥코에 피가 났어.
자리 바꾸게. 라은아, 민준아, 엄마
똥코에 뿔나.
예.
이쪽에. 아니야, 빨리 똑바로.
엄마가 저번에
얼른 엉덩이에 뿔난다 그래.
아니, 그러면 어떡하냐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얘들아.
빨간색 사과 달달해 달달해 달달해.
사자가 달달해?
따라 안녕하세요. 킹콩이면 유나민이고 유나민준이는 안 귀여워. 그러니까
유준아.
어, 배가 많이 나온다, 이제. 배가 이제 나올 때가 됐나 봐.
어, 저쪽에 왼쪽에는 배 많다.
배들이 이제 막 나오는데요. 어, 배들이 이제 막 나온다.
어, 그러네.
아, 새해에도 이렇게 일하는구나.
바람피들이다.
응,
안 쉬고.
바람피들이.
참.
나는 그쪽에 올려.
그러네.
음, 배들이 막 나가네요.
우와, 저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뭐가?
이제.
저거.
아, 네. 조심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응,
어, 진짜 낚시하시는 분들은 저기에서 보겠네.
어, 맞아.
엄청 멋지겠다.
저기에서 해돋이 보는 거지. 아.
그니까 그래서 지금 서 있는 건가 봐.
응.
난
저기 배 지금 하나 서 있잖아.
응, 여기서 간 거 저쪽 가서 멈춰 있어.
근데 어디서 피는 거야? 저기서 피는 거야?
음.
저 조금 거는, 야, 저 작은 거는 잘도 가네.
맞아. 어.
저래도 괜찮나 봐, 봐봐.
그치. 파도가 뭐 되게, 되게 센 것 같진
내가
잔잔해서.
않고.
어떻게?
저런 거는 더 위험할 것 같아.
음, 그래 보이긴 하는데.
어, 한 사람이 탄 것 같아.
괜찮으니까 나갈, 괜찮으니까 나갈 거예요.
두 사람 타기 어려운 것 같아, 저거는.
네.
어, 아, 안전성이
아, 다시 해보자, 유나야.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이, 그런 목소리 말고 아, 이런 거.
위험한 것 같아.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노래하는 거야, 노래?
못생겼어. 대박.
뭐하냐, 니네.
나나, 나나 똑바로 서봐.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조용해.
어차피 사진
얘들아, 여기 우리만 있는 거 아니잖아. 조용해, 누구야? 조용해, 얘들아, 여기 우리만 있는 거 아니야.
갈매기 놀랜다.
조용해. 조용히 하세요.
갈매기는 뚱뚱해.
갈매기 놀랜다. 음.
뚱뚱하면 줄이고
뭐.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다섯 못생긴 건 정윤아.
어.
저거는 왔다가 되돌아간다. 저까지 왔다가.
음.
못생긴 건 정윤. 윤이는 못생겼어요.
오늘은 저까지 가야 될라나 봐, 언니.
나도 못생기네.
어? 아, 늦어가지고 자리 못 잡았어. 가다가 그냥 틈 있는 데, 있는 데로 왔지. 저기까지 못 갔지.
이 밤이
근데 우리 지난번에 왔을 때는 요러, 요 정도에서도 못 보지 않았어? 왜냐면 그때는 인파가 너무 많아가지고 행사 그때 했으니까 그렇고.
그치. 어, 더 많았지. 어, 맞아, 더 많아가지고.
맞아. 오늘, 오늘 행사 취소돼서 이 정도면 사람이 적은 편이지. 진짜 적은 편이야.
어딜 가든.
행사라고야 뭐 특별하게 뭐 없잖아?
야, 이놈아.
아니에요.
너, 아이고, 라라라.
행사해가지고 그때 사람 엄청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뭐 뒤쪽에서 봤는데 우리?
누나, 이거 양꼬치
응.
여기에서도 뒤에서 봤어요.
사장님 아니야?
이렇게 바로 앞에서 못 봤지.
그래, 행사를 하면은 뭘 하든지
야구, 야구.
그치, 더 많이 오죠, 사람들이 아무래도.
알려지고.
네, 더 많이 오죠.
뚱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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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빵, 뚱.
나나, 미준아, 유나야, 가만히.
누나 옷, 누나 모자 벗겨. 어, 야, 빨간 피크민. <laughs> 어? 아, 내가
미준이 까만 피크민인데?
내가 검정 피크민 없어.
까만, 까만 피크민.
있으면 아침이네. 있어.
여기 있잖아, 송민준.
하얀 피크민. 없어.
민준이, 유나는 파란 피크민.
엄마! 이거 진짜 같아. <laughs>
응.
저기서 이제 올라올 텐데.
올라오려고 준비하나 보다. 빨개졌어.
아야.
음.
엄마, 몇, 몇 분 남았어?
음, 시간 됐을 수도 있어. 근데 올라왔어도 안 보일 수도 있거든. 구름 같은 걸로 가려져서.
이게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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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보일 것 같아.
<laughs>
저기 빨간 게 나올.
응, 저쪽에 좀 더 빨갛,
이렇게 하면 되지.
예, 좀 더 빨갛죠, 저쪽에.
이렇게 왜 하는
저쪽에서 올라오나 보다.
저쪽에서 나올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모자 그렇게 생겼어.
음.
이렇게 하고, 야.
빨리 소원 빌어. 이제 시험, 소원 빌 준비해. 아직 아니고 소원 빌 준비해.
선생님, 저는 이번
저쪽이 더 빨갛다.
십만 원을 주세요!
예, 좀 더 빨갛죠?
이렇게 소박해라. 무슨 소원이 그렇게 소박하니?
누구 소원이?
미, 민준이.
나?
민준이 소원이 왜 이렇게 소박해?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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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이제.
나 일억 주세요!
이제 올라온다, 올라와요.
어, 보인다.
내 내 거야, 내 거야, 내
어, 이제 올라온다.
응.
어, 올라오래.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어, 올라와, 올라와.
왔어, 왔어.
야, 내 거야.
아이고, 잠시만요.
올라온다, 이제 올라온다.
아주머니! 너무.
얘들아, 올라온다. 애들 보이나, 애들 자리에서?
그니까.
오.
어, 올라오고 있어요. 와.
시작부터 본다.
어, 오늘, 오늘 잘 보이네요. 이게 날씨가 안 좋으면 또 못 보는데.
나 좋아.
예.
와, 오늘은 보는구나.
올라온다.
야, 오늘은 보인다.
이거 빼자.
어, 빼자, 이제.
야,
민준아, 빼줄까? 어. 이제 괜찮지?
야.
어, 엄마도 담당 받았고.
어,
우리 다 한 살씩 더 먹었어. <laughs> 얘들아, 우리 다 한 살씩 다 먹, 더 먹었어요,
이모 사십오.
그렇게.
다. 응.
어, 엄마도 있어, 민준아.
윤하 일곱 살, 민준이
어, 올라올 때 보는 건 처음 보네.
내가 가져도 돼?
아홉 살. 어, 민준아 그거 가져야 돼.
다른 때는 올라왔을 때 봤는데.
어, 올라왔다.
짜자, 완전 많아.
따뜻하지, 이제? 맞아, 이제 따뜻하지.
완전.
와, 따뜻하지. 어, 민준아 그거 계속 들고 있어. 그거 오래가.
사진은 이모가 찍어줘. 나 눈으로만 볼게.
어, 나중에 봐.
여기 미끄러요, 미끄러.
보내줄게.
응, 조심해.
사진 한 장 찍어줘, 사진.
와.
동영상 말고 사진.
어, 사진도 찍을게.
아, 민준아, 민준아, 괜찮아, 이모.
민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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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렇게 하지 마. 어, 아, 이모 따뜻하게 해주려고? 고마워. 괜찮아. 근데.
비가 안 떠.
와. 어, 야. 어, 고마워, 민준아. 야, 이모 감동받았다.
아, 못생겼어.
<gasps> 어, 고마워, 민준아.
야야야, 민준아
왜?
어.
있잖아.
내 손 차갑다고 손에다가 핫팩 올려줬어.
아,
해 올라온다.
와. 어, 이제 바, 아, 어, 반은 아니고 한 삼분의 일. 야, 잘 올라온다.
야야, 엄마.
다 올라온 거는
이모.
이야, 잘 올라오고 있어.
이모.
응.
엄마 어딨어?
왜 니네 엄마 없어졌니? 어디로 없어졌니, 니네 엄마?
왜 뒷거는 왜 크게 나오냐?
확대했어요. 저 확대해서 그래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확대?
이것도 해봐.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잡아보세요.
어, 그런 거야?
예. 와.
이제 많이 올라왔네.
와, 어.
반 이상 올라왔네.
어, 이제 반 넘, 반 넘게 올라왔어요.
당신 때문에 뒤에서 안 보이는 게
와. 누구야? 누가 내 등 두드리는 거야?
아유, 이제 많이 올라왔다.
윤하야?
응.
왜 엄마 등 두드리는 거야? 아.
찍었어?
어, 기다려, 알았어.
뒤에서 안 보인다니까? 다 찍었어, 나. 아우, 아우, 이제 잘 보인다.
와. 어, 어.
응. 아유, 흔들려.
어.
응, 흔들려.
와.
어르신이 잘 비켜주시니까 잘, 나- 잘 보이네. 예.
와.
응, 거의 다 올라왔다.
어, 어, 거의 다 올라왔네요.
이게 이거 보자.
<laughs>
응. 아니, 저 그, 구름대 위에를 올라와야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아.
야. 와, 예쁘다.
아,
응, 알았어.
저 해를 보면서 내가 한 살 더 먹어버렸다.
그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는 한 살 더 먹어버렸다. <laughs> 그러니까
나이 먹은 사람.
에.
위에 하늘을 더 많이 찍어야지.
와, 다 올라왔다, 이제 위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형님.
와.
우리 아이들 사랑하게 해주세요.
어? 어, 이제 가자.
잘했어.
알았어.
다 했어. 어.
어, 이제 갈 거야. 가고 싶지, 얘들아. 응, 그래.
그거보다 내 거가 더 깜깜하다.
어, 그거 밝기가 어둡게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응, 이제 가야 될 것 같네.
어.
더 보고 싶은데 애들이 가재요. 아.